자, 뭐죠, 천러 씨?
번외 퀘스트 꿈둥이들의 Sweet Dream.
꿈둥이.
Sweet dream.
엔시티 드림의 공식 요리사 천러 and 재민, 오늘은 공식 파티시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파티시에 나나와 러러가 만드는 특별한 디저트를 맛보며 세상 가장 sweet한 휴식 시간을 즐기세요.
아.
와, 휴식 시간이네요.
와. 어, 마, 맞아, 맞아.
요리에 앞서 각자의 요리를 도와줄 요리 보조가 필요합니다. 선택은 나티시에와 러티시에게 말, 맡길게요.
아. 어.
그럼 천러는 누구 뽑을 거야?
나 런쥔인 줄 알아.
나 런쥔이 형 뽑겠어.
오케이.
오! 나는 제노와 지성을 뽑겠어.
어? 이렇게 되면 옷도.
어?
어?
아, 그러네?
내가 이거 다 큰 그림이라고.
야야, 진짜 진짜 시청자 입장에서 진짜 이게 짜고 한 거다라 생각할 수 있는데 진짜 아닙니다.
큰 그림이야, 큰 그림. 나
네, 재민 씨가
뭐랄까요?
정말 네.
선보일 음식은 뭔가요?
요리.
마랑?
야,
아, 마랑.
마랑?
야, 이런 마랑?
마랑, 마랑.
아니면 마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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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랑, 예, 마랑. 마랑을 할 건데요.
고, 고구마 마랑?
예, 마랑.
저희도 한번 물어봐 주세요.
알아서 하세요.
<laughs> 어, 견제, 견제.
어.
예, 저희가 할 요리는 바로 가볍게 먹을 수 있는 떡 와플입니다.
오케이.
굉장히 쉽고 가볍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오늘 저는 보조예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제노는 옆에서 이걸 솔직히 빨리 썰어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이 겉에는 날리세요.
조심, 조심.
이 정도는 날리고 두껍게, 두껍게.
오.
맛있는 간식, 특별한
끝! 저희는 이제 기다리면 됩니다.
고구마.
뭐야?
호박.
그거 끝났어?
안 되면 지금. 끝! 저희는 이제 기다리면 됩니다. 안 되면 지금.
그 다음에 이렇게 고구마 탑을 쌓아줍니다.
오케이.
좀 좀 크게 먹고 싶어요.
그럼 이렇게 가운 중간만 자르세요. 뭐야?
저는 작게 먹고 싶어요.
저는, 저는 작게 먹고 싶은데요.
거기는 조용히 하시고요.
저는 통째로 먹고 싶어요.
그럼 내가 한번 통째로 튀겨줄게. <laughs> 먹어봐.
맛있겠다.
Gimme, gimme, gimme.
이거 이 설탕이죠. 설탕과 놀라유.
Yes. 세 개면 올리고당을
올리고당?
Yeah.
올 하나 올리고 하나 더 올려.
하나, 둘.
하나 올리고 하나 더 올려.
이게 이제 저의 시럽의 이 비법입니다.
네. 뭐죠, 뭐죠? 절대 섞지 않는다?
엄청난 진실을 알았네요, 지금 지성 씨는 지금. 네? 엄청난 진실을 알았네요, 지금 지성 씨는 지금. 네? 응애 응애.
빨리빨리.
네, 이 정도만 하면 되겠지?
아, 근데 확실히 고구마가 좀 예뻐요.
약간 한 이 정도로 하고. 느낌 있어?
느낌 있어요.
어.
얘네 이거 하고 간 거야?
느낌이 나지.
어, 그거 다 태울 것 같은데?
그니까.
이렇게 서봐봐. 만약에 삼이야? 그러면은 원, 투, 쓰리 하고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너가 지면은 이렇게 해서 너가 이렇게 오는 거고.
오케이, let's go.
음. 아휴. 내가 그냥 이길 것 같다 진짜.
아, 스트레칭 진짜 못하는데. 어.
봐봐. 할 수 있어 이 정도면은. 아! 아, 이거 못하겠다. 你你过去我试试，我看我行不行？ 아, 이거 좀. 아, 이거 좀. 아, 아, 지랄 거. 아.
네, 이 정도면 이제 물 넣고 넣고.
지성아 방패 준비해. 으, 으. 그냥 다 부어요. 이렇게 된 거는.
와우.
기름은 항상 조심하시고요. 아주 지글지글 보글보글 잘 익고 있습니다.
오, 약간 엿, 오, 야, 너무 막 부풀어 오르는데? 와, 진짜 그냥 보글보글 거린다.
이렇게 하시면 이게, 이게 슬슬 이제 좀 노릇노릇해질 거예요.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짝짝 지글짝 보글짝.
오, 뭐야, 고양이다. 양무시. <laughs> 먹을 거 달랐는데 먹을 게 없어. 아, 오케이.
사실 재민이가 마탕을 해주는 게 한 이 년 만이거든.
심각한 진짜 너무 너무 오래됐지.
만인가?
삼 년만도 아니죠.
사 년인가?
오 년? 넘어갔다. 사 년?
사 년?
오 년은
어. 진짜 연습생 때는 열심히 잘해주다가 초심을 잃어. 근데?
자전거에 빠져가지고.
아이. 어?
<laughs> 자전거는 제노도 빠졌는데?
형도.
그래서 옛날 그 맛이 날지 좀 의심스럽습니다.
어 근데 뭔가 오랜만에 보니까 되게 좀 색다른데요?
네, 지금 이쪽이 좀 조명이 좋아서 예쁘게 보이는데 아직 안 익었어요.
아, 아.
어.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멤버 중에서 누가 가장 요리를 잘할까?
보통 근데 진짜 요리 잘하는 사람은 요리 안 하거든요. 옆에서 지켜보거든요.
나처럼.
맞지?
아, 폼, 표면적으로 보면 재민이가 어.
야, 맛은 항상 그 사람이
밥 다 만들었어요?
밥이 아니라 마탕이에요.
마탕 다 만들었어요?
아, 마탕 아니에요, 마랑.
야, 근데 너네 거 타지 않아 진짜?
좀 저렇게 가만히 놔둬도 돼? 네, 관심도 없어져 지금.
안에 검은색일걸요?
어, 예쁘다.
어 뭐야, 아니네.
오, 느낌 있다.
잘, 잘 됐는데?
잘 태웠네.
봐봐, 계산한 거야 이거.
어.
오, 안 탔어. 망했어요.
아직 삼 초 안 넘었어. 괜찮아.
탔어, 탔어?
아니, 타진 않았는데 떨어뜨렸어.
이거 안 타네? 우리의 유일한 기회였어, 천러야.
아니, 삼 초 안 넘었어. 괜찮아.
우리 팀의 기회하고.
네, 저희 거는 벌써 이렇게 슬슬 이렇게 노릇노릇해지고 있어요.
와, 진짜 맛있겠다 근데. 냄새가 달... 어, 냄새가 진짜 좋다.
이제 슬슬 이제 다 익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나도 좀, 나도 좀 뭐 해보고 싶다. 딱 뭐야? 토마토하고 계란 있어. 근데 토마토는 방울토마토야.
뭐야, 토마토 계란.
근데 토마토, 토마토 할 수 있겠다. 방울토마토로 토마토 계란 볶음 처음이야.
이제 약불에서 최대한 살짝 해가지고 얘를 살살살 녹여주세요. 볶아.
누구인가?
<laughs> 누구인가?
아, 카메라 보면서 했어야지.
가, 사, 아. 이거 몰라?
갑자기 아 빨간 조명 테스트를 하네.
<laughs>
뭐야, 맞추기 퀴즈 게임 하는 줄 알았네.
네, 오른쪽 뚫려 있고요.
이거 살짝 맛 약간 자, 큰 거랑 큰 거보다 살짝 떨어질 수 있긴 한데.
一个 够吗？不得要两个。
토마토 많이 넣으면 토마토 냄새 많이 날 거야.
어, 그렇죠.
전혀 안 튀어.
머쓱. 아, 이렇게 맛있.
야, 냄새 나왔는데?
노릇노릇.
우와.
오랜만에 하는데.
어, 맛있겠다.
그 식당에서 그 소스 막 이런 거.
진짜 마탕이 곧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요리사 종천 보조
방울 계란 토마토.
내가 셰프야. 얘가 보조야.
런전.
스파게티 할 것 같지?
어, 어, 어.
오, 살짝 좋아지고 있어.
씹을수록 맛있을 거야 아마.
소리.
스크램블. 가까이
그 솔직히 아 제일 먼저 먼저 할 때 넣었어야 되는데 이미 늦었어. 우유 아니야.
와.
지금 지금 조금 넣어.
다 됐다 거의.
<laughs> 그림 안.
이십 초 세워줘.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잠깐만, 내가 와플 와플 까먹어. 계속 까먹어 와플.
버림받았어.
어, <laughs> 계속 까먹어.
십, 십일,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오케이, 끝.
네, 천러 셰프님의 토마토 계란까지 나왔습니다. 네, 이건 런쥔 셰프님인가요?
아니, 그냥 아는 사람이 만들었다 그래. 부끄러워서 못 내, 못 내세우겠어.
진짜 빨리 만들었는데?
원래 이거 원래 더 빨라.
우와, 우와, 우와.
난 이게 굉장히 궁금해.
우와, 이, 이 과자 같은 거 좋아.
아니, 아니 굳이 안 찍어 먹어도
음, 음, 한번 먹어봐.
맛있다.
진짜.
처음 먹어봐?
음.
맞아, 이거였어. 와, 오랜만이다.
와,
이거지, 이거지.
너무 많이 넣었다.
뭐?
올리고당.
맛있다? 와, 이거 맛있어. 아, 이거 처음 먹어봐.
성대모사 때문이에요? 미안해요.
천러의 계란 토마토도 한번. 아니, 방울토마토지. 어떤 맛일까?
계란 방울토마토.
비슷한데? 안 먹고 싶은 토마토.
음.
안 먹고 싶은 토마토.
음. 음.
아, 저기 잠깐만, 이건 왜 안 먹어요?
성대모사.
아, 저기 잠깐만, 이건 왜 안 먹어요?
에? 아, 지나갔던 사람이 약간 어떤 짓을 어떤 짓을 하는지 몰라가지고.
아, 이거 데코 아니었어요? 아, 데코 아니었어요?
나 지나갔던 사람이 좀 정성껏 만들었다 하는데 그래도 한번 먹어봅시다.
어, 맛있어.
우와. 밖에 바삭하고 안이 부드러운 그런.
맛있다. 한번 먹어보자.
그거.
뭐 생각보다 성공했다. 진짜. 그저 사실 근데 이렇게 계속 바쁜 활동 와중에도 네, 어우, 내가 얘기하면 다 먹네 이제.
찍어서 먹어야
좋아요.
얘기하세요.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예.
얘기해, 얘기해. 이렇게 바쁜 <laughs> 활동 와중에도 약간 좀 많이 놀고 싶었잖아요. 뭐 여행이라든가 이런 걸 많이 얘기가 나왔잖아요, 우리 서로. 근데 이렇게 강화도에 와서 이제 강화도 특산물 고구마도 먹으면서 이렇게 뭔가 <laughs> 이렇게 근데 같이 놀고 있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고 앞으로 진짜 이런 게 되게 많았으면 좋겠어요. 우리한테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더 많이 먹고 더 많이 쉬...
여러분, 부은 얼굴로 만나요. 안녕.
안녕.
와우.
와, 나 뻘에, 와, 나 뻘파티 처음 와봐.
물 썰물 썰물을 타고
달리는 기분.
달리는 기분 달리는 기분.
BuQuest의 네 번째 퀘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와우.
와우.
이게 무슨 일이야?
여러분 벌써 하룻밤이 지났어요 벌써.
어제 마탕 먹고 잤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그래서 부었잖아요.
지금 지금 뭐야 이게?
재미 보세요.
지금 사실 새벽이에요.
눈도 못 떠요.
안 보여요 앞이.
이른 아침에 눈을 떠.
어, 지성아 똑같네?
아,
<laughs> 여기는 어디예요, 지성 씨?
개뿔.
애플.
저 물이 싹 빠졌어요 여기까지.
와, 근데 진짜 많이 빠진다.
그러니까 진짜 많이 빠졌어.
네, 저희의 복장이 심상치 않죠.
네.
네, 오늘도 어김없이 부캐를 생성하러
철러. 야, 조심하랬지, 천러야.
What the?
아, 이 신발 너무 커서 약간 발 꺾었어.
조심하랬지. 아, 조심하랬지.
천러 drop the beat.
어, 미안.
자, 그럼 천러가 한번 이걸 읽어보도록 해요.
네 번째 퀘스트 머드팩 해드림.
어?
천러에게 물었습니다.
머드팩?
네? 시즈니에게 보여주고 싶은 엔시티 드림만의 모습은 뭔지 맞춰보세요.
꿈과 희망을 주는 사람들.
아니야, 아니야. 물고기 먹는 사람들.
재밌는 사람.
천러와 친구들.
아, 역시 런쥔이 또 제일 똑똑해서 맞췄네요.
어, 야,
뭐야.
예.
이렇게 되면 어.
자,
얘는 특히 캣벌에서
갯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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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캣벌은 고양이 벌이야?
아, 나 이거 뭔지 몰라.
갯벌이 엔시티 귀엽다.
갯벌에서 펼쳐지는 엔시티 드림의 본격 대유잼 모먼트.
모먼트. 어, 가만히
기상천외한 상황
가만히 있어.
가만히 좀 있어.
속에서도 자신만의 특별한 매력을 지키세요.
아.
끝까지 자신만의 특별한 매력을 지킨 멤버가 머드팩 해드림 부캐를 획득하게 됩니다. 뭐 머드팩 해드림 부캐를 생성하시겠습니까요? 하나, 둘, 셋.
예.
Yes! 하시겠습니까요?
까요?
엔시티 드림이 퀘스트를 수락하셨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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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야, 뭐해?
우와.
Oh my God! 나, 나 들어가! 나 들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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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 망했어!